자, 그 다음은 quadruped 포지션입니다. 우리 이제 네발기기 자세라고 보통 많이 하시죠, 그렇죠? 특히 이제 어깨 아프신 분들한테 네발기기 자세로 운동을 많이들 시키시는데요. 보통 네발기기 자세에서 팔 드는 이렇게 bird dog 같은 운동들, 보통 이렇게 드는 쪽 운동이 많이 된다라고 이제 생각해 주시겠지만 버티고 있는 쪽도 굉장히 운동이 잘 됩니다. 그 이유는요, 우리 관절 중심화라고 하는 입장에서 바라보면 열려있는 움직임, 열린 사슬 운동이라고 하죠. OKC 움직임에서는 운동 동작을 만드는 근육들과 그리고 반대쪽에 있는 친구들이 적절하게 조절된 움직임으로 관절 중심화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통증이라든지 불편함이 있으신 분들은 사실 그런 것들이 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네발기기 자세에다가 두고 여기 주변에 위치한 많은 근육들이 함께 참여해서 동시적으로 안정성에 참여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운동이 바로 이런 네발기기 같은 류의 운동들입니다. 물론 하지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재활 초기 때 막 이렇게 움직이는 운동들보다요, 차라리 이렇게 고정된 채로 여러 가지 움직임을 수행하는 닫힌 형상학적, 닫힌 운동 형상학적 운동이 조금 더 안정성이 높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럼 우리 한번 운동 진행해 볼까요?